상담만 받아도 냉장고 정리 마법사 투명 밀폐 용기를 무려 백 피스나 무료로 드립니다.
케이비손해보험 온국민의 만원 플랜.
운전자 보험 가입했어?
어, 하긴 해야 하는데 뭘 해야 할지 몰라서.
케이비 온 국민의 만원 플랜 몰라? 요새 이슈되는 그 보복운전도 케이비는 보장해준대.
어머머, 그래? 역시 케이비니까 똑소리 나네.
상담만 받아도 냉장고 정리 마법사 투명 밀폐 용기를 무려 백 피스나 무료로 드립니다.
첫째, 똑소리 나는 운전자 보장 온국민의 만원 플랜.
겪어서는 안 될 일이지만 사람 일은 모르기 때문에 미리 대비를 해야 합니다.
맞습니다. 여자들도 모두들 운전하는 시대인데 아직도 운전자 보험 없으시다면 보장 꼭 체크해보세요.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
중상해 일 급에서 삼 급, 중과실 육 주 이상 진단 시
삼천만 원 한도 실손 비례보상, 법원 확정 판결 금액 벌금도 이천만 원 한도 실손 비례보상. 여기에 정식 기소 시 자동차 사고 변호사 선임 비용도 건당 오백만 원 한도 실손 비례보상 해드립니다.
운전자 보험 다 비슷비슷하다고요? 케이비는 요즘 티비나 신문에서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보복운전도 보장해드립니다. 이제는 보복운전으로 검찰의 처분 결정 시 백만 원 정액 보상해드리니까 마음이 한결 가벼우시겠죠?
둘째, 운전자 보장은 기본, 교통상해도 보장.
기차, 지하철, 버스, 비행기 등등 대중교통 이용 중에도 심지어 내가 길을 걷다 사고를 당했을 때도 교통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시 생활지원금으로 매달 오백만 원씩 오 년간 빠짐없이 꼬박꼬박 지급해드립니다.
그뿐인가요? 교통상해 후유장해 시 장애 지급률에 따라 오천만 원 한도로 지급, 교통상해 사망 시에도 일억 원 일시금으로 한 번에 지급해드립니다.
운전 중, 보행 중 혹은 자전거 타다가 대중교통 이용 중 다쳐서 입원하셔도 교통상해로 입원 시 입원 첫날부터 삼만 원씩 매일매일 백팔십 일 한도로 보장해드립니다.
셋째, 오르지 않는 보험료. 보험료만큼은 변함없이 똑같이 온국민의 만원 플랜.
이젠 자가용 운전자 일 급 기준 만 십팔 세부터 육십 세까지 남녀노소 똑같이 월 만 원. 몇 년이 흘러도 오르지 않고 만기까지 똑같은 보험료 월 만 원입니다.
가입 걱정 마시고 상담 먼저 충분히 받아보세요.
상담만 받아도 냉장고 정리 마법사 투명 밀폐 용기를 무려 백 피스나 무료로 드립니다.
운전자 보험 가입 전 꼭 체크하세요. 똑소리 나는 운전자 보장에 보복운전 보장도 해주는지, 운전자 보장에 교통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시 생활비 지원금 보장도 해주는지, 오르지 않는 보험료가 맞는지.
우리 집을 위해 운전자 보장과 우리 집 화재 보장을 함께 가입할 수 있는 별도 플랜도 준비해뒀으니까 지금 꼭 문의하세요.
상담만 받아도 냉장고 정리 마법사 투명 밀폐 용기를 무려 백 피스나 무료로 드립니다.
본 상품은 상해 일 급 일부 만기환급형 상품으로 교통사고 처리지원금, 벌금, 자동차 사고 변호사 선임비용은 다수계약 시 비례보상되고 음주, 무면허, 도주사고 시 보상에서 제외됩니다. 영업용 자동차 운전 중 일어난 사고는 보상하지 않습니다. 피보험자가 직업, 직무 또는 동호회 활동을 목적으로 전문 등반, 글라이더 조정, 스카이다이빙, 스쿠버다이빙 등의 행위를 한 경우 상해 관련 보장하지 않습니다. 중도해지 시 해지환급금은 이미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으며 예시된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동되므로 미래 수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. 청약일로부터 삼십 일 한도로 보험증권 수령 후 십오 일 이내 청약 철회가 가능하며 청약 미녹취, 약관 교부, 청약서 부본 전달 및 설명 의무 불이행 시 계약 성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계약 취소가 가능합니다. 보험계약자가 기존에 체결했던 보험을 해지하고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하면 보험인수가 거절되거나 보험료가 인상되거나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보험계약 체결 전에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든 보험상품의 경품 가격은 최대 삼만 원을 초과하지 않습니다.